안녕하세요. 자, 이제 초봄입니다. 지금 3월 초인데요. 자, 지금 요 철쭉이 꽃이 2, 3일 사이에 활짝 펴버렸네요. 예, 그런데 이제 제가 작년에 이렇게 7월 삽목, 8월 삽목, 9월 삽목을 제가 했었는데, 지금 <clears throat> 이렇게 제가 8월 삽목, 9월 삽목 좀 되나 봐요. 이렇게 꽃이 이렇게 올라와 있더라고요. 이거는 지금 겹 벚꽃이 아니요, 겹철쭉 이거였는데, 이거요. 꽃이 겹이죠. 겹철쭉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이제 꽃대가 나온 것도 있고 안 나온 것도 이렇게 있는데, 저렇게 이제 작년에 이런 외대로 이런 식으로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올해 쟤들이 나오고 보니까 길이감도 너무 이렇게 짧고, 삽목판을 지금 막상 이식을 해보니까 너무 짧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올해는 아무래도 가지가 얇은 가지는 살긴 사는데 조금 뿌리 내리기가 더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번에는 제가 지금 철쭉 이렇게 진짜요, 같은 철쭉이지만 어디서 꽃이 나온 느낌이 없죠. 살아는 있지만. 그래서 이제 제가 나무를 조금 이렇게 조금 가지 정리를 하면서 이거를 꺾어 왔는데, 사실 이런 게 아깝잖아요, 버리기는. 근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런 잔 가지도 완전히 자르지 마시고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잔가지를 다 죽이지 말고, 얘들이 죽을 수도 있고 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런 거를 살리면은 꽃가지가 벌써 1년생, 2년생이잖아요. 그리고 잎이 난다면 이제 3년생까지는 아니지만 벌써 1년생, 2년생이니까 요렇게 한번 삽목을 이렇게 해보세요. 그래서 집에 정리하다가 혹시 버려지는 것들이 있으면은 그렇게 한번 해보시고, 지금 요거 같은 경우도 자, 두 가지죠. 우리요, 이거 아까우니까 버리지 말자고요. 이렇게. 자, 요렇게. 이렇게 해서 꽂아서, 자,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삽목은 너무 간단해요. 진짜로. 자, 상토입니다. 상토에 꽂아주시고, 자, 45도 각도로 상토에 꽂아주시고, 자, 저는 그 삽목판에다 주로 하는 편인데요. 우리가 삽목판이 다시 이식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사실 있어요. 그러니까 많지 않은 거라면 굳이 삽목판에 들어갈 거 없이 화분에 <coughs> 뭐 5개에서 10개까지 이렇게 꽂아서 뿌리를 내리는 것도 괜찮을 겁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 보시면은 나무의 상처는 상처 부위는 뿌리를 나게 해요. 그래서 이런 요 가지가 갈라지는 이 부분 또한 땅속에 묻히면 뿌리가 이렇게 발근이 되거든요. 그 확률이 더 일단 더 높아지니까요. 이런 것도 넣으시면은 자, 뿌리가 조금 살기만 하면 좀 더 빨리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가지를 다 자르지 않고 하나, 둘, 셋, 네 개를 살렸어요. 이제 죽은 애들은 죽겠지만 나온 애들은 <coughs> 뿌리만 나오면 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삽목을 이렇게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저기 뭐야, 우리가 삽목하면서는 발근제는 늘 기본이에요. 제가 이거 발근제 타는 물입니다. 자, 물은 항상 얘들이 뿌리 공간이 완전히 메워지도록 충분한 물을 줘야 돼요. 그래서 나무와 그 상토가 딱 이렇게 좀 빈 공간이 없이 꼭 메워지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이제 집에서는 그 저기가 늘 삽목은 전문날 하시는 건 아니니까, 자, 이렇게 늘 화분을 같은 화분을 덮어 가지고 이렇게 좀 그늘도 만들어 주시고, 또 필요하면은 여기 위 부분을 이렇게 수분을 좀 보호해야 될 필요가 있고, 날씨가 너무 덥고 이러면은 자, 이런 식으로 뭐 항상 위에다 이렇게 덮어서 종이나 뭔가를 덮어서 수분 보호를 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이제 너무 수분이 많아서 얘들이 좀 이렇게 수분이 어느 정도 나가야 된다 생각하면 이렇게 열어주면 돼요. 위를 이렇게 이렇게. 물은 삽목을 하시고 한 일주일간은 물을 이틀에 한 번씩 좀 줘서 한 서너 번 계속 꾸준히 주신 다음에 일주일 지나서부터는 물을 너무 자주 주시지 마시고 한 5일이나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렇게 흙을 봐서 주시고요. 요거는 이제 그 베란다 같은 경우에 직접적으로 햇빛이 들어오지 않는 그 베란다 쪽으로 이렇게 붙이면은, 창문 쪽으로 붙이면은 창문에 그늘이 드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거기다가 딱 붙여 가지고 빛에 노출되지 않게, 더운 기운이 얘들한테 직접적으로 닿지 않게 그렇게 한 달 정도 이렇게 덮어 놓으시고 이렇게 좀 하시고, 이제 덮어주는 거는 이렇게 좀 수분이 안 날아가게 한 달 정도는 이렇게 좀 덮어주시고, 그 이후부터는 이제 이렇게 열어서 그늘만 많이 햇볕이 들지 않게 그늘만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공기는 위아래로 조금 소통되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 달만 잘 이렇게 관리를 하시면 뿌리는 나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한번 해보세요. 지금요, 진짜로 이런 나무나 꽃들이 내가 이렇게 번식을 시키고 싶을 때 시킬 수 있다는 건 되게 재밌는 일 같아요. <laughs> 네, 오늘은 봄 철쭉 약간 대가 두꺼운 삽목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너무 얇은 삽목 말고 이렇게 요 물이 봄에 바짝 올라가지고 실제로 얘들이 지금 하면은 굉장히 뿌리가 잘 나요. 물이 완전히 바짝 오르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오늘 철쭉 삽목 정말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를 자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